오늘 내용은 정말 법 때문에 음주운전을 할 수도 있겠다 싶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논알콜 맥주에 대한 얘기인데요. 논알콜 맥주에 알코올이 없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장난인가 하실 텐데요. 우리나라 주세법 제이 조의 주류 정의를 살펴보면 주류란 알코올 분도 일 도 이상의 음료라고 정의해 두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코올이 일 퍼센트 미만일 경우 논알코올로 광고해도 문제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일반 맥주와 같이 효모를 발효시켜 만든 논알콜 맥주는 알코올을 완전히 제거하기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논알콜 맥주를 마시고 운전을 했을 경우 음주운전으로 걸릴 수도 있는 거죠. 그럼 이걸 몇 캔까지 마셔야 음주운전에 안 걸리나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일반인 기준으로는 꽤 많은 양을 마셔야 하는 것은 맞습니다. 근데 사람마다 알코올 분해 능력이 다르기 때문에 마셨다면 그냥 운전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무알콜 맥주는 없는 건가 하실 텐데요. 물론 있습니다. 그리고 한눈에 판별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마트에 가셔서 논알콜 맥주를 유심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겉에 영 점 영과 영 점 영영으로 숫자가 적힌 게 보이실 겁니다. 이 중에서 영 점 영은 일 퍼센트 미만의 알코올이 들어간 논알콜 맥주를 말하고 영 점 영영은 아예 알코올이 없는 무알콜 맥주를 말합니다. 영 점 영영 무알콜 맥주는 제조 방법부터 다른데요. 탄산음료에 맥주향을 첨가한 것이라 알코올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영 점 영영 맥주 겉면을 보면 탄산음료라고 적혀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알코올에 민감한 임산부도 맥주가 너무 마시고 싶다면 영 점 영영 무알콜 맥주를 마시는 걸 추천합니다. 하지만 영 점 영영 무알콜 맥주도 엄연히 탄산음료이기 때문에 과음은 몸에 좋지 않습니다. 근데 영 점 영영 맥주가 무알콜이라고 하니까 애매한 문제가 생깁니다. 바로 청소년이 무알콜 맥주를 마셔도 되는가인데요. 안 됩니다. 어린이 식생활 안전관리 특별법에 의해 청소년에게 무알콜 맥주를 파는 것 자체가 불법입니다. 판매가 불법이니 마시는 건 자동 불법이죠. 오늘은 논알콜 맥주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도 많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